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이유정 강사입니다. 어, 오늘은 삼 강 견관절을 풀어서 어깨를 가볍게 만들어주는 스트레칭 요가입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수카 아사나로 앉으세요. 뒤꿈치와 뒤꿈치 나란히 양쪽 좌골을 바닥에, 척추를 반듯하게 세우고, 자, 양손을 무릎 위로 올려놓고 호흡을 잠시 정리합니다. 숨을 모두 비우고, 자, 양손 끝을 골반 옆으로 가져오시고 숨 마시고 양팔을 위로 만세, 가슴을 크게 열어 천장 바라볼게요. 내쉬며 양손 끝을 아래로 턱을 당겨오고 다시 숨을 마시고 양팔을 위로 가슴 활짝 열어내고 내쉽니다. 손끝을 아래로 턱을 당겨오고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위로 내쉬며 아래로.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숨 마시고 만세. 자, 내쉬는 숨에 나의 오른쪽 팔꿈치를 잡아서 아래 방향으로 당겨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아래로 당겨주며 팔꿈치를 뒤통수 뒤쪽으로 서서히 옮겨볼게요. 자, 안 갈 수도 있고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하시면 충분해요. 마시고 내쉬는 숨마다 팔꿈치를 아래쪽으로 당겨서 가능한 곳에서 머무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숨을 마시고 양팔을 다시 위로, 내쉬는 숨에 왼쪽 팔꿈치를 잡고 다시 아래 방향으로 당겨 볼게요. 역시 팔꿈치를 뒤통수 뒤쪽으로 가져온다 생각하시면서 팔꿈치를 아래쪽으로 지그시 당겨보세요. 다시 숨을 마시고 비워내는 숨에 팔꿈치 아래로 당겨주고 머무릅니다. 하나, 할 수 있는 만큼 천천히 진행할게요. 둘, 호흡을 충분히 마시고 충분히 비우세요. 셋, 넷, 다섯. 자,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양손 등 뒤에서 깍지합니다. 자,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중앙으로 숙여 내려갈게요. 우리 양쪽 엉덩이는 바닥에서 뜨지 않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턱이나 이마가 바닥에 닿을 거예요. 내쉬는 숨마다 양손이 이제 등과 멀어집니다. 자, 어깨를 더 활짝 열어내며 어깨 가슴을 열고 어깨 굳음을 풀어낼게요. 원하는 위치에서 머무릅니다. 하나, 내쉬는 숨마다 양손이 등과 더 멀어져요. 둘, 셋, 넷, 다섯. 자, 숨을 마시고 머리부터 올라와요. 자, 내쉬며 양손 깍지를 풀고 무릎 위로 잠시 호흡을 정리합니다. 이제 양손을 가슴 앞에 깍지하고 마시는 숨에 깍지한 손을 머리 위로 기지개를 크게 켤게요. 우리 팔꿈치를 완벽히 펴, 펴보고 내쉴 때 귀 뒤쪽으로 서서히 넘겨줍니다. 마시는 숨에 돌아왔다가 내쉬며 서서히 넘길게요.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내쉬며 서서히 넘겼다가 자, 거기서 턱을 살짝 당겨보시고 목에 긴장이 들어가지 않고 내쉴 때마다 팔을 귀 뒤쪽으로 넘기며 견관절을 풀어냅니다. 머무를게요. 하나, 둘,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셋, 팔꿈치를 펴기 힘들다면 살짝 구부려서 넘기셔도 괜찮아요. 넷, 다섯. 자, 숨을 마시고 돌아와요. 자, 내쉬는 숨에 양손 깍지를 풀어내며 다시 무릎 위로. 자, 호흡을 정리합니다. 잘 안 되지만 동작을 하실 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주셔야 돼요. 자, 마지막 동작입니다. 양손 끝을 어깨 위로 올려두시고 팔꿈치를 가슴 앞쪽에서 중앙에서 모아볼게요.
숨을 비우고, 자, 마시는 숨에 어깨 크게 돌려 내쉬는 숨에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고, 다시 숨 마시고 어깨 크게 뒤로 돌려서 중앙으로 돌아오고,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어깨 크게 뒤로 돌려서 중앙으로 돌아오고, 자, 돌아오시면 양손을 다시 무릎 위로, 양손끝을 골반 옆으로 가져가셨다가 숨 마시고 어깨 으쓱 귀 가까이 당겨올게요. 내쉬며 툭 긴장을 풀고, 다시 숨을 마시고 어깨 으쓱 가져왔다가 내쉬며 툭 긴장을 풀고, 다시 숨 마시고 어깨 으쓱 가져오셨다가 내쉬며 긴장을 툭 풀어냅니다. 자, 양손을 깍지를 먼저 해보시고 불편하게 어긋나서 한 번 더 깍지할게요. 한쪽씩 어긋나서 불편하게 깍지. 자, 어색한 깍지를 한 후에 숨 마시고 깍지한 손을 머리 위로 기지개 크게 켜세요. 가능하다면 귀 뒤쪽으로 서서히 넘겨보고 다시 돌아와 숨 마시고 내쉬며 뒤로 넘겨보고 마지막 숨 마시고 내쉬며 넘기고, 자, 끝까지 넘겨볼게요. 잘하셨어요. 자, 깍지를 풀고 천천히 크게 원을 그리며 가슴 앞쪽으로 가져옵니다. 잠시 두 눈 감고 호흡을 정리하세요. 숨을 비워내며 눈을 뜹니다. 자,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는 다음 사 강 골반을 가볍게 푸는 스트레칭에서 다시 만날게요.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나마스테.